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 추구하는 삶의 목적이 있을 것입니다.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하는 삶의 목적은 뭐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죠. 어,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무엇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까요? 어, 우리가 지난주에 우리의 인격으로 어, 성령의 열매, 또 특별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주신 성품, 예, 온유와 겸손한 그런 인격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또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죠? 예, 섬김으로, 서빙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전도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데 크게 세 가지. 첫 번째는 뭘로? 인격으로. 두 번째는 섬김으로. 세 번째는 전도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섬김의 열매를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한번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에서 자주 듣는 단어 가운데 하나가 섬김이라는 단어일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섬김의 예를 들어보십시오. 그러면 아마 다양한 그런 예들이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우리가 섬김이라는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성경에서 섬김에 대해서 얘기하는 내용을 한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구약에 보면 여호수아서가 있죠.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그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섬긴다는 단어는 두 대상을 얘기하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고 두 번째는 우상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섬기든지 우상을 섬기든지 둘 중 하나를 섬기면서 산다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이제 유언처럼 남기는 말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하나님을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우상을 섬기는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고 유언을 남겼습니다.
여기서 섬기라는 단어는 하나님과 우상에게 사용되었던 단어인 것을 알 수 있죠. 또 예수님께서도 비슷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셨어요. 마태복음 사 장에 보니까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언제 이 말씀을 하셨죠? 이 사십 일 동안 주야로 fasting하고 정말 굶주린 상태에서 사탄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을 했는데 그 시험을 받았을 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던 거 우리 다 아시죠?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도 섬기다는 단어를 하나님에 대한 그 하나님의 대상으로 사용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구약 성경에 보면은 또 내가 이제 너희 누구를 섬기리이까 그의 아들이 아니오니까 저 내가 전에 왕의 아버지를 섬기고 같이 왕을 섬기리이다 하니라. 섬김의 대상이 누구예요? 왕이라는 거죠. 백성들이 왕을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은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다. 여기서 섬기다라는 말은 종이 주인을 섬긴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성경에 나오는 섬긴다는 단어와 관련해서 언제 누구에게 해당되는 단어인가를 상상해 보면은 왕을 섬기고 또 주인을 섬기고 또 하나님을 섬기라는 그렇게 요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만왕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만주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왕이시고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섬긴다는 단어는 하나님을 대상으로 섬기라 그렇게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만왕의 왕이신 만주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신가 봤더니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할 것이다. 남을 섬기는 자가 큰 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에서는 작은 자가 큰 자를 섬기는 세상이지만은 예수님께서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시지 않고 그 말씀을 practice하는 내용이 성경에 나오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일 먼저 큰 자로서 작은 자를 섬겨주신 그런 모습이 요한복음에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이제 제자들과 함께 만찬을 하셨죠. 식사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어떤 모습을 보여줬죠? 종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 아닙니까? 아까 제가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 그랬죠? 만왕의 왕이라고 하셨고 만주의 주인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인이시신 예수님께서 종의 자리의 모습에 내려가셔서 섬기는 모습을 직접 demonstrate 해주셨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왕처럼 섬겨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주인처럼 섬겨주시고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손님이 초대를 받으면은 예, 집에 오게 되죠. 그러면은 예, 제일 먼저 종들이 하는 일은 손님의 발을 씻겨주는 그런 풍습이 있었습니다. 지금처럼 도로가 포장이 되고 먼지가 없다면은 발이 그렇게 더럽지 않을 텐데, 지금처럼 도로가 포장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먼지투성이었을 것입니다. 특별히 그때 당시 사람들은 우리처럼 구두나 운동화를 신고 사는 그런 삶이 아니었기 때문에, 샌들을 신고 다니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그 발이 땅에 닿을 때마다 먼지가 발에 끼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발에 냄새가 났을 것입니다. 그 손님이 집에 오면은 종이 하는 일이 뭐예요? 그 손님의 발을 씻겨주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사역을 다 마치시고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인이 되시는 그분이 섬김을 받아야 되는데 그 더러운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다는 것이죠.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겉옷을 벗으셨습니다. 그리고 허리에 수건을 두르셨습니다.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허리에 둘렀다는 얘기는 예수님께서 패션쇼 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자존심을 다 내려놓으시고 그 더러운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위해서 겉옷을 벗으시고 그 머리에 수건을 두르셨습니다.
무릎을 꿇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습니다. 그러자 제자 중에 베드로가 깜짝 놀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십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 그러죠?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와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왕으로서 주인으로서 당연히 섬김을 받아야 될 대상인데, 그 하나님께서, 왕이신 하나님께서, 만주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께서 제자들, 보잘것없는 제자들을 섬겨 주셨다는 것은 대단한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이 땅을 사는 목적이 있을 것입니다. 학생들은 열심히 공부하는 목적이 있을 것입니다. 왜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할까요? 따지고 보면은 세상에서 높아지려고 열심히 공부합니다. 세상에서 출세하려고 열심히 공부합니다. 왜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죠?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합니다. 남들보다 더 위 자리에 올라가서 남들로 하여금 나를 섬기라고 섬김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갑니다. 섬김을 받으려고 열심히 물질을 추구하고 명예를 추구하고 권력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어떤 자가 큰 자라 그랬죠? 섬기는 자가 큰 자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몸소 그 모습을 나타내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요, 그 만왕이 되시고 만주가 되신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그 섬기는 모습을 우리가 이해하고 우리가 인식할 때 섬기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 어떤 날입니까? 예수님이 사역을 다 마치시고 이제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그런 날이 종려주일입니다. 그때 제자들과 무리들이 자기의 겉옷을 벗어서 또 종려나무 가지를 베어서 마치 아카데미 시상식 하는 것처럼 레드 카펫, 빨간 그 카펫을 깔아놓은 것처럼 예수님이 들어오시는 그 길에다가 쫙 깔아놨습니다.
그것을 깔아놓고 그들이 외쳤던 것이 있는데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외쳤습니다. 제자들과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을 환호하고 예수님을 왕으로 맞아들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목적은 왕으로 추대를 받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환호하는 그것에 정말 반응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 않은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보게 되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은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세 번이나, 세 번이나 예루살렘에 입성하면은 무슨 일이 일어날 건가를 얘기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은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십칠 장에도 보면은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십구 장에도 보면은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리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고 이미 예고를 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은 왕으로 추대받기 위해서 입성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세 번씩이나 예루살렘에 입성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 거라고 얘기를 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렸습니다. 제자들과 많은 군중들은 아마 이런 기대를 했을 것 같아요. 자기 겉옷을 벗어서 또 종려나무 가지를 레드 카펫처럼 이렇게 쫙 간 이유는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은 왕으로 등극하여서 로마 제국을 멸망시켜버리고 이제 정치적으로 식민지 사회가 끝장나고 경제적으로 가나안을 예수님께서 강국으로 이렇게 경제 대국으로 세워주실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이 예수 예루살렘 입성을 환호했던 것이죠.
그들이 외쳤던 소리가 뭡니까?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여기서 다윗의 자손이라고 외친 거는요, 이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가장 부강했던 그 왕국이 다윗 왕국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 다윗 왕국을 기대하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하고 그때 당시의 왕국을 다시 한번 재현하기를 위한 그런 꿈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입성하실 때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라고 외쳤던 것입니다. 그런데 호산나라는 뜻이 무슨 뜻이죠? 호산나? 영어로 하면 save us, 우리를 구원해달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군중들은 뭐로부터 구원해달라고 외친 거죠? 로마 제국의 식민지로부터 구원해달라고 환호했던 것입니다. 또 가난에 허덕이는 그 가난으로부터 구원해달라고 호산나를 외치면서 다윗 왕국을 기대했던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그런 일을 하셔 오신 분이 아니라는 것을 수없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바울도 호산나를 외쳤는데요. 로마서 칠 장 이하에 보면은 바울이 처절하게 자신이 죄인이란 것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뭐라고 고백하냐면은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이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바울이 외친 이것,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게 호산나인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뭐로부터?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옵소서. 바울이 외친 호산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제자들과 군중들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외쳐야 했던 호산나는 바로 이런 호산나여 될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세 번씩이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 거라고 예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엉뚱한 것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이 입성하신 것을 환호하고 호산나를 외쳤던 것을 볼 때 참 너무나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생명을 사람들로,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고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제자들이 서로 다투고 있었죠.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제 왕으로 등극했을 때 누가 예수님 오른편 우편에 앉을 것인가? 그래서 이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는 인사청탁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등극해서 왕으로 등극하시면은 우리 두 아들을 이 오른쪽 왼편에 앉혀달라고 인사청탁을 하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보고 너무나 한심스러운 그런 모습을 보고 섬기는 자가 하늘나라에서는 큰 자가 되리라. 그리고 요한복음 십 장, 십삼 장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그 모습을 몸소 보여주시면서 너희도 이같이 섬기는 자가 되라. 섬기는 자가 하늘나라에서 큰 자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사는 목적이 뭔가, 특별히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나도 과연 그런 어떤 삶의 가치관을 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열심히 사는 것이 높아지려고, 남들에게 섬김을 받으려고 열심히 이 땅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섬기는 자가 큰 자라고 말씀하시면서 만왕의 왕이신 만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보잘것없는 우리 같은 죄인들을 섬겨주신 것을 보고 우리도 그와 같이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컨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로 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 열심히 사십니까? 우리가 영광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잖아요. 영광이란 단어가 무슨 뜻이에요? 영광? 빛을 반사한다는 뜻이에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인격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반사시키는 것이 영광을 돌리는 삶인데, 그 중에 하나가 섬김으로 영광을 돌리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섬겨주셨습니까? 제자들의 발을 씻겨줄 뿐만 아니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섬겨주신 것은요, 섬김의 극치는 뭐냐면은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자기 목숨을 내어주시는 그 섬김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을 섬긴다고 하는데요, 섬기는 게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자존심 때문에 섬기기 어렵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자존심을 내려놓으시고 우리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시고 우리를 섬겨주셔서 우리가 죄 용서함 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 예수님의 섬김을 감사하고 그 예수님의 섬김을 예배하며 경배하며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정말 세상에 큰 자가 되었다면, 아니 어떤 위치에 있든지 간에 예수님처럼 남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큰 자라고 칭찬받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넓게 알려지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나의 눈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아름다움 보기 원하네. 주님의 큰 영광 나의 영혼 찬양케 하네. 나의 맘 열어 주께 나아갑니다. 주의 거룩한 뜻 알게 하소서. 주님의 그 음성 나의 영혼 평안케 하네.